안성훈님의 새로운 신곡에 대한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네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그의 신곡이 모든 음악 차트의 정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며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의 멜로디는 항상 그렇듯 잔잔하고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안성훈님의 노래를 듣고 다양한 선배 가수들마저도 그와의 컬래버레이션을 꿈꾸게 될 정도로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어요. 그만큼 안성훈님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 정말로 트로트의 신은 안성훈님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멜론에서의 인기 검색어에도 안성훈님 관련 검색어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그의 노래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에서도 그의 노래에 대한 호평이 쇄도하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들의 남진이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안성훈님의 노래에 대한 언급이 있었죠. 모든 출연 가수들이 그의 신곡을 언급하며 그의 노래에 대한 큰 기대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남진 선배님은 안성훈님의 버전의 노래를 듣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하니 그의 노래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느낄 수 있었어요. 안성훈님의 목소리는 정말 특별해요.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마치 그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들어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의 노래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그의 노래에 깊게 빠져들게 됩니다. 김성환님도 그의 노래에 대한 큰 관심을 보였고 그의 노래에 대한 사랑을 공유했습니다. 김성환님은 자신의 노래 묻지 마세요의 사연을 공개하며 그의 노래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안성훈님은 그의 노래와 목소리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일상에서 큰 위로와 행복을 가져다주기 때문에 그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들의 마음은 더욱더 커져만 갈 것 같아요. 안성훈님, 앞으로도 좋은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시길 기대합니다.